음. 자, 얼리버드 Test 구 회 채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지수로그에 대한 이야기, 거듭제곱근에 대한 이야기. 자, blah blah blah의 몇 제곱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일단 써볼게요. 어, 이거 인수분해 일단 이렇게 써놓을게. n-의 오 곱하기 n-의 십이라는 친구의 n제곱근이야. 자, 차재민이 지각생. 요거 보자마자 어떤 방정식이 생각이 나야 돼?
X의 n 제곱은 A다.
좋습니다. x의 n승은 a다. 자, 이게 생각이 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이제 케이스를 나눌 건데, 일단 케이스를 나눠놓고 생각을 해보자고. 자, 홀수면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짝수면 이렇게 생겼는데, 개수부터 생각해보면 홀수면 무조건 몇 개다? 한 개, 한 개, 한 개고, 그 다음에 짝수면 상, 양수일 때 두 개, 여기일 때 한 개, 여기일 때 제로 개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근데 문제를 보니까 f의 n이라고 하는 거랑 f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게 똑같아야 돼. <clears throat> 맞죠? 어. 근데 잘 생각해보면 n이 홀수든 짝수든 간에 하나 차이 나면 무조건 하나는 홀수라면 반대는 짝수겠지. 근데 홀수면 무조건 몇 개야? 한 개겠죠. 그러니까 이 둘 중에 <clears throat> 한쪽은 무조건 홀수이기 때문에 f값이 얼마가 돼? 일이 되죠. 맞냐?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친구는 당연히 무슨 수가 될 텐데, 한 놈이 짝수, 홀수라 치면 반대편 짝수가 될 텐데, 그 반대놈도 <clears throat> n이 짝수면서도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지. n이 짝수면서도 개수가 일이 될 수 있는 건 유일한 가능성이 뭐밖에 없니? 그치? 상수함수가 영일 때밖에 없지. 맞냐? 그래서 요 케이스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해주는 게 막 일부터 십까지 다 집어넣어보고 일, 이 찾는 것보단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자, 어떨 때가 좋을 것 같냐면, 자, 여기가 영 돼야 되지. 근데 n이 짝수인 거 일단 하나 보였다. 뭐 있냐? 십? 십이요. 십이랑 십일 맞겠다, 그지? 근데 십까지 괜찮아? 어, 괜찮네. 십일이면 무조건 한 개가 될 거고, 십이면 여기가 영 되기 때문에 제로가 되겠죠. 맞냐? 일단 n equal 십이 되겠다. 또 어느 한쪽이 짝수면서도 영 될 수 있으려면 n이 얼마면 되나?
아니지. 또 뭐도 괜찮아. 아무튼 얘가 영 되는 거 근처 한번 생각해보자. 만약에 n이 구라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가 뭐가 돼? 일이 되죠. 근데 여기가 십이면 괜찮지? 그러니까 구도 괜찮네. 다른 거, 뭐 예를 들어 사 같은 거, 왜냐면 사 이상이니까 사면 어떠냐? 얘는 아이고 안 되겠다, 그지? 여기가 오니까 한 개인데 얘가 사면 양수가 될 테니까 두 개가 될 거야. 만약에 또 여기가 오면 어떻게 될까? 아, 그래도 안 되겠다. 오면 x의 오 승은 빵 나오고 f의 육이라고 하는 건 x의 육 승이 머식이 이렇게 나올 테니까 다르겠네. 맞냐? 음, 그러면 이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 답은 십구 이렇게 내보시면 되겠죠. 삼 번입니다. 뭐 사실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사부터 십이까지 직접 노가다 뛰면서 해도 괜찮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 번. 이거는 가볍게만 하고 넘어갈 거야. 지수식 밑에가 a의 마이너스 일 승, 분모 a의 마이너스 오 승, 그 다음에 분자가 a의 오 승 플러스 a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이 얼마냐면 삼이에요. 이게 보이면 됐지. 야, a의 마이너스 일 승하고 a의 오 승, a 몇 개 차이 나고? 여섯 개 차이 나고 마이너스 오 승이랑 a도 몇 개 차이 나? 여섯 개. 그 말은 이 식은 깔끔하게 약분이 된다는 뜻이네. a의 몇 승으로 약분? 육 승. a의 육 승이 삼이다라는 정보를 알고 시작하는 겁니다. 뭐 그러고 나서는 지수법칙으로 잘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좀 똑똑하게 가볼까? <clears throat> 그래, 이왕 한 김에 a의 마이너스 이 승, 마이너스의 사 승, 마이너스의 육 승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분자는 a의 이 승, a의 사 승, a의 육 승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a의 육 승은 삼이니까 얘는 어, 뭐분의 일, 얘는 뭐분의 몇, 뭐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어. 얘도 마찬가지. a의 이 승과 a의 육 승 몇 개 차이나? 여덟 개, 이렇게도 여덟 개, 이렇게도 여덟 개 차이 나겠지. 그러니까 나는 내가 구하고 싶은 건 a의 팔 승이다 라고 또 빠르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삼의 삼분의 사 승, 오 번. 자, 그 다음 삼 번 보도록 합시다. 자연수 k에 대하여 집합 A라는 친구는 <clears throat> 루트 A의 집합이다. 단 A라는 친구는 일 이상 K 이하의 자연수. 자, 그 다음 B라는 친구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로그 루트 삼의 B. 아, 로그 루트 삼의 B니까 좀 편하게 만들 수 없나? 뭐라고 바꿀까? 야, 로그 루트 삼이 좀 편하게 바꿔봐.
이 로그 삼의 b.
오케이, 이 로그 삼의 B. 자, 그런데 여기서 또다시 B라는 친구는 일 이상 K 이하의 자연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집합 C를 A랑 B의 교집합이라고 해보자. 교집합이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생각해보세요. 자, 교집합 세 개.
자, 일단 잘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요 루트 A라는 친구랑 두 배의 로그 삼의 B라는 친구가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를 생각해보면 일단 요 루트 A라는 친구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당연히 일, 루트 이, 루트 삼, 사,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칠, 뭐 이런 루트 팔, 그 다음에 뭐 정수 삼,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갈 텐데, 맞냐? 요게 같은 값을 가지려면 첫 번째로 얘가 일 가지려면 B가 얼마면 돼? 삼의 몇 승? 아, 빨리 좀 대답해, 이 새끼들아. 이게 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삼의 이분의 일 승 뭐 이런 게 돼야 되는데 문제에서 B는 무슨 수라고 했으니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삼의 이분의 일 승은 자연수야 아니야? 아닐 것이고, 그럼 당연히 이런 건 더더욱 말도 안 되게 느껴질 거야. 루트 이 같은 거면 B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도대체? 삼의 이분의 루트 이 승 막 이딴 식으로 생겨야 되지. 자연수 아니겠지. 아이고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 씨발 이것도 삼의 이분의 루트 삼 승. 너무너무 자연수가 아니란 말이야. 그지? 그럼 이런 식으로 가다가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게 뭔지를 좀 잘 생각해보자. 첫 번째, 얘가 분명 오잉 이거 루트 사니까 이죠. 순서대로 쓰자면. 자, 얘가 이가 되려면 b는 얼마면 되냐? 삼이면 되겠네. 아, 뭔가 자연수 딱 생기네. 그쵸? 그 말은 요 이라는 친구, <clears throat> 이게 루트 A들의 집합을 써본 건데, 루트 A가 이가 되도록 하는 친구 일 대 B도 그 값을 가질 수가 있겠네. B가 삼이라고 가져버리면. 맞냐? 아, 그러면 둘 다 교집합으로 가질 수 있는 원소가 대충 뭐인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루트 오가 되게끔 하는 게 자연수겠냐? 아닐 거고. 루트 육 되는 게 자연수겠냐? 아닐 거고, 아닐 거고, 아닐 거고. 한 삼 정도 한번 생각이나 해볼까? 자, 얘가 삼이 되려면 아, 까비 앞에 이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막 삼의 이분의 삼승이 돼야 돼. 그럼 얘도 아직 아니네. 그죠? 그럼 그 다음에 루트 A 값이 얼마가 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사가 되는 거 한번 검증해볼까? 루트 A가 사가 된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요 값도 사가 될 수 있냐야. B가 얼마면 돼? 구면 되겠네. 괜찮네. 그죠? 그럼 그 다음은 뭘까? 오일까? 아닌 거지. 얼마겠니? 육이겠네. 그럼 그 다음 육이라는 교집합을 갖도록 해주는 값은 얼마냐면 얼마냐? B가 이십칠. 자, 일단 요렇게 세 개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 맞습니까? 자, 근데 조심해. 자, A, 루트 A가 육이기 때문에 A는 이때 얼만 거야?
써놓을게. 어차피 제곱하면 되니까 사랑 십육이랑 삼십육. 그 다음에 <clears throat> B라는 친구가 순서대로 삼이고 구고 이십칠. 이렇게 하면 둘이 교집합으로 그 교집합의 값이 이, 얘는 사, 얘는 육이 돼준다 이런 느낌이야. 그럼 그 다음 교집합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그럼 그 다음이 누군지를 알고 그것보다는 좀 앞에까지 이렇게 해주면 될 거 아니냐? 자, 그러면 그 다음은 A가 얼마고 B가 얼마일 때 값이 얼마일 때 값부터 역추적해볼까? 값이 얼마고? 팔. 그럼 그럴 때 A가 얼마? 육십사. 그 다음에 요게 팔이 되려면 얼마면 돼? 팔십일이면 되겠지. 자, 근데 이런 육십사랑 팔십일이 둘 다 나타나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것만 생각을 해보고 K의 값의 범위를 생각을 해보자. 자, K는 적어도 여기까지 나타낼 수 있어야 돼. 그치? 그 말은 삼십육 아니면 칠십육은 포함할 수 있어야 돼. 그럼 당연히 K는 뭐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 일단. 삼십육보단 커야 되지. 그래야 이 두 개가 둘 다 얘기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다가 쭉쭉쭉쭉쭉 커져가지고 육십사까지가 돼가지고 얘는 나타났어까지는 어때요? 괜찮지? 왜냐면 어차피 반대편이 안 되니까. 근데 내가 팔십일까지 해가지고 둘 다 오케이 하면 돼, 안 돼? 그럼 언제까지 되는 거야? 팔십까지 딱 되는 거겠네. 그러면 삼십육에서 팔십까지의 개수는 아마도 사십오 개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에 삼십사. 자, 그 다음 오 번에 뭐 찍신 강림 하시든 아니면 부정방정식으로 바꿔서 푸시든 하시면 됩니다. 답은 스물하나. 자, 그 다음 육 번. 지난번 봤던 테스트랑 <clears throat> 똑같은 근의 분리에 대한 이야기야. 일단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건지만 정리할게. 이의 x승이라는 걸 네가 t로 치환해가지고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거야. 맞냐? 근데 문제에서 x의 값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되도록 해라. 자, 다시 한번 서로 다른 두 양근은 알파벳 x에 대한 이야기야, t에 대한 이야기야? X에 대한 이야기지. 이걸 알파벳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줘야 t의 이 차 방정식의 조건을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근데 이의 머시기승인데 여기 대굴박이 영보다 크면 t 값은 뭐보다 어때죠? 일보다 커져. 그래서 이 문장을 t에 대한 말로 바꾸면 t가 일보다 큰 서다두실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맞죠? 이렇게 t에 대한 이야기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근의 분리 진행하시면 되니까 일보다 크게끔 이렇게 가지면 된다. 따질 건 세 개야. 판별식이 양수, 축이 뭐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일을 대입한 함수값은 영보다 어떻다? 크다. 그 세 개를 따져주시면 됩니다. 육 번에 이 번. 칠 번에 지난 시간 테스트 재탕입니다. 또 틀린 새끼는 대가리 박아. 십이. 자, 그 다음 팔 번 보겠습니다. 팔 번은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 앞에 거는 그냥 뭐랑 뭐냐? 어, 엑스 마이너스 사의 n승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고 이게 영 미만. 그 다음 밑에 것도 인수분해가 되긴 합니다. 엑스 마이너스의 이의 m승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의 삼의 m승 이게 영보다 작다. 자, 해가 없도록 하래. 해가 없음. 그랬을 때 n분의 m의 미니멈을 구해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m과 n은 양수 이렇게 말했다. 자, m과 n이 양수면 다행히 이 친구들의 부등식이 제대로 풀리겠다. 그죠? 사의 n승은 일보다 뭐 하는 거야? 커요. 그렇다면 일부터 거기까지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이 친구는 당연히 양수니까 이를 여러 번 곱한 거, 삼을 여러 번 곱한 거 누가 커? 삼의 m승이 더 크겠지. 그렇다면 이의 m승보다는 크고 삼의 m승보다는 작다. 뭐 이렇게 나오겠죠. <clears throat> 맞냐? 자, 얘네들이 교집합이 없어야 된대. 그러면 당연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이 여기 있고요. 사의 n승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첫 번째 부등식이 이렇게 있어. 그죠? 그럼 얘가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그렇다면 적어도 이의 m승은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빠져나가 주시는 게 좋겠다. 맞냐? 근데 둘 다 빵꾸니까 등호로 좀 생각해보자고. 사의 n승보다는 이의 m승이 대충 큰데 같으면 돼, 안 돼? 괜찮죠. 어차피 둘 다 빵꾸니까 해가 없는 건 마찬가지 아니냐? 그죠? 음, 자, 그럼 이거를 만족하는 n분의 m의 최소값을 한번 찾아봅시다. 어, 당연히 이거야. 이의 이엔승 그리고 이의 m승. 밑이 똑같으니까 이의 n보다는 m이 크거나 같음. 근데 n과 m은 모두 양수니까 n만 이항해주시면 이보다는 n분의 m이 크거나 같음. 이렇게 되겠죠. 최소값은 이, 답은 사.
자, 구 번 자연수 n에 대하여 y equal 일이 이거 이거가 만난 점을 각각 a, b라고 합시다. 야, a는 그냥 구할 수 있겠는데 뭐 콤마 일이냐? 일 콤마 일 아닌가? 음흠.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만 좀 천천히 쓰자. 마이너스 괄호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 그리고 x 플러스의 칠 맞나? 자, 요게 y equal 일이 된다야. 자, 준혁아, 그럼 x가 뭐가 됩니까?
삼, I 일 플러스 로그 이 n분의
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래서 이거 컴마 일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점 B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지. 맞나요? 자, 그 다음 이 친구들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당연히 y값은 같기 때문에 거리는 두 x좌표의 무엇입니까?
x좌표 차이.
음, 두 x좌표의 차이다. 근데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이제 거리라고 했는데 누가 큰지 알아 몰라? 모르니까 일단 보험 삼아 뭘 씌워둘까요? 절대값을 씌워둡시다. 됐죠? 어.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보자. 에프 투가 이냐? 암산합시오. 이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분의 육 빼기 일은 이다. 맞고요. 그 다음 어, 니은 에프엔이 일보다 크거나 같도록 하는 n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세요. <clears throat> 자, 니은을 한번 구해보자. 자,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대. 자, 그럼 첫 번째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이 뭐보다 크거나, 암산해. 뭐보다 크거나 이보다 크거나 아니면 뭐보다 작으면 돼.
이보다
n이요? 아이, 이거 빼기 일에 이 새끼들아 일보다 크다가 암산이 빨빨 안 되네 이 새끼들아. 영보다 작으면 되겠죠. 맞냐? 음. 근데 문제에서 n이라고 하는 건 자연수라고 하긴 했거든. 얘가 음수가 될 수 있을까? 없지. 자연수니까 끼케야 일부터밖에 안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영 이하인 쪽은 무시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가지고 그러면 결국 육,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이 뭐보다 뭐 하면 돼? 풀어봐.
삼보다 작거나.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암산 되겠네. n은 사 이하다 이렇게 나오겠네. 일, 이, 삼, 사 자연수 네 개.
맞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디귿. 아, 디귿만 계산 여기다 좀 다시 하자. <clears throat> 자, 디귿은 니은의 그냥 확장판인데 그냥 절대값 에프엔 빼기 일이 삼분의 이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대. 그러면 얘 빼기 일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절대값에 에프엔이니까 절대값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 분의 육 마이너스의 일. 이게 에프엔. 거기서 일만큼을 뺐다. 거기다 절대값 씌웠다. 요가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대. <clears throat> 를 만족하는 n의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이렇게 나왔다. 맞죠? 어, 천천히 해보자. 자, 맨 바깥에 절대값을 빼면 결국 안에 있는 절대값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 분의 육 마이너스의 일 빼기 일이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아니, 그냥 이것까지 생각하자. 자, 요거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 삼분의 이보다 크다야. 자, 그럼 요게 뭐보다 크면 돼? 삼분의 오보다 크거나 아니면 뭐보다 작다야? 그치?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되시냐? 이거는, 이번에는 아까는 이게 영 이하일 리가 없으니까 한쪽을 죽이고 시작했는데 얘는 요게 삼분의 일 이하가 될 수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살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와서 먼저 얘부터. 그럼 얘는 안에 있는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이 뭐보다 크거나 같거나 삼분의 팔 보다 크거나 같거나 뭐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근데 다행히 얘는 말이 될까 안 될까? 이쪽은 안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친구의 해는 이쪽에서만 일단 구하면 되고. 자, 이 친구 한번 구해봅시다. 이 친구는 결국 이거 보시면서 대답해. 이건 이번 더 쉽네. 절대값이 삼분의 이 이하니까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이 뭐 이상 뭐 이하면 될까요?
마이너스 삼분의 삼분의
마이너스 일까지 이항해서 풀잖아, 민준아, 우리.
네.
뭔데?
삼분의
삼분의 이 이상 뭐 이하?
삼분의 사.
이하 이렇게 나오겠지. 요거만 풀어주시면 돼. 뭐 여기서부터는 똑같이 이항해가지고 잘 구하면 되겠죠. 이 정도는 스스로 하십시오. 디귿은 참이더라고요. 그래서 구, 아, 거짓이더라고요. 답은 삼 번입니다. 오답할 때 개수 정확히 몇 개인지 안 구해놓고 그냥 어 틀렸다고 들었으니까 찍 해놓은 새끼는 다 빠꾸먹일 거니까 각오하세요. 다 그렇게 해올 게 뻔히 보입니다. 정확히 개수까지 맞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십 번은 저희 기출문제집에도 있던 것 같아요. 십 번의 정답 이 번.
십일 번, 십이 번 모두 기출문제집에 있던 것입니다. 오 번과 오 번입니다. 자, 십삼 번도 쉽습니다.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번에 두 로그함수의 평행이동이 x축으로 얼마 얼마야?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면 돼?
일랑.
이랑 마이너스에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되지. 근데 그렇게 평행이동 된 순간 기울기 얼마가 느껴지고? 마이너스 이가 느껴지는데 딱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야. 그 말은 네가 보고 있는 거 잘 모자란 부분 잘라서 채우면 무슨 사변형이 돼? 평행사변형이 된다. 그런 문제였지. 십사 번의 정답 십육입니다. 자, 십오 번 그냥 꾸역꾸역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 번입니다. 마무리할게요.